뭐 줍고 있었어? 그거 뭔데? 나뭇잎이야? 응.
뒤로 쏙 없다 없다 예쁜 손 나와라 야. 자, 우리 박수 치면서 어떻게 소리가 큰가요?
김사랑.
좀 줄일까? 모두 같이 윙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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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같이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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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라라라랄라 선생님께 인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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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소리. 어머, 안녕하세요. 랄라라라라랄라 친구랑 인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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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흔들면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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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라라랄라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해 생각해 모두 같이 생각해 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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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라라랄라 예쁜 손 배꼽에 인사.
안녕, 안녕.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궁금해 손가락 나와라 야.
아, 집중해야지.
꿈틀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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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나는 애벌레 꿈틀꿈틀 꿈틀 나는 궁금이 코코코코코코 일명 끌렸다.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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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오늘은 어떤 이야기 숨어있을까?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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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숨어있을까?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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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오늘은 어떤 이야기 없다 없다 까꾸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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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어떤 이야기?
똑똑똑.
똑똑똑 이야기 친구 나와라.
똑똑똑.
똑똑똑 이야기 친구 나와라.
오늘 무슨 이야기일까?
둘,
우와.
셋, 넷, 다섯.
우와.
어, 안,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뭐 화나겠어? 누구야? 떼찌 놈이야.
아, 아, 잘하고 있어.
왜 올라갔어요, 뱃속에?
어, 한 번, 하나 더 뽑아줘, 하나.
네.
하나 더 뽑아줘.
저봐, 저봐.
다 많이 뽑아도 된대.
와, 우리 엄마들 뭐 안 사도 되겠네.
아, 우와.
자, 가득 담았나요? 자, 그럼 우리 들고 엄마한테 가보겠습니다.
가득 담았어? 자, 이제, 야, 이제 끝.
어머, 어머.
이제 너무 잘했어, 이리 와.
안 잡히냐?
우와, 엄청 많이 뽑았다. 우와.
어, 똑똑해.
고마워.
안 되니까 다시 집어넣었어.
어, 오늘 줄게.
잘했어, 잘했어.
고마워. 어.
얘들아, 거기 그대로 앉아있어. 어디 가지 마. 가만히 있어. 선생님, 어, 사랑이 이거 더 뽑아줘요. 아, 어때? 이 오감이지 뭐.
아이고, 이뻐라.
어때? 폭신폭신하지?
아이고, 이뻐라.
이런 데가 원래 잘 자라. 그대로 있어. 자, 우리 위험하니까.
귀여워.
자, 여러분들, 어?
아, 그래.
이제부터 우리 김장을 담그려면 요. 그렇지, 그렇게 잘라도 돼. 자, 한빛도 해봐.
해봐.
잡아서 하나, 둘, 빠샤.
할 수 있어.
저기 여기 많잖아요.
우와. 하나 해봐.
여기 많잖아. 여기 봐봐. 여기 많잖아요.
마샤.
자, 준비.
우와, 힘도 세다.
하나, 둘, 빠샤. 이렇게 이렇게 딱.
사랑이도. 엄마가 잡아줄까?
어, 하나, 둘, 탁 쳐.
우와, 혼자 잘하네.
우와, 그렇지. 한 번 더. 하나, 둘, 빠샤. 빠샤. 그렇지.
손으로 잡고 요걸로 이렇게.
그렇지. 아우, 너무 잘한다. 자, 여기도 하나, 둘, 빠샤.
응.
빠샤.
어, 잘한다.
발로.
얘가 짝꿍이야, 사랑아. 이게 짝꿍.
빠샤. 하나, 둘, 빠샤.
옳지.
옳지.
하나, 둘, 빠샤.
오, 멋있어.
자, 빠샤, 빠샤.
오, 좋아. 목소리 커서 좋아.
열심히 해. 그렇지.
우와.
자, 빠샤 해, 빠샤. 자, 빠샤. 가운데로 모여야지.
우와, 하얀색 빠샤
어, 너무 잘한다.
빠샤 해봐. 빠샤. 옳지.
이게 마지막 하나 남았대.
빠샤.
하나, 둘, 빠샤. 옳지. 잘했어.
이거.
우와, 고춧가루, 고춧가루.
어, 엄청 많아. 여기 다 뿌려줄게. 앉아세요.
우와, 고추다, 고추.
자, <laughs> 선생님이 넓게 해줄게. 자, 기다려요. 아니, 여기, 여기. 아, 아, 조심해. 자, 여러분들, 선생님 봐봐요. 몸은 가만히 있고, 손만 하나, 둘, 슈.
나 선생님 따라하래.
하나, 둘, 슈. 섞자. 하나, 둘, 둘, 슈. 우와, 맛있겠다. 하나, 둘, 여기 다 올라가. 이거 뭐야?
사랑이 따라해, 선생님 따라해.
같이 양념되는 거야?
우와, 이렇게 하래, 이렇게.
우와!
우와.
어, 해도 돼. 자, 흔들어 봅시다.
준비.
시작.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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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멈춰라. 얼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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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멈춰라. 얼음. 어, 이번에는 부딪혀볼까? 시작. 짝짝짝짝짝짝짝짝 그대로 멈춰라. 얼음. 짝짝짝짝짝짝짝짝 그대로 멈춰라. 얼음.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두들겨볼까? 시작. 쿵쿵쿵쿵쿵쿵쿵쿵 그대로 멈춰라. 얼음. 쿵쿵쿵쿵쿵쿵쿵쿵 그대로 멈춰라. 얼음. 도깨비. 빠바. 아우, 귀여워.
<laughs>
자, 그랬고.
하나씩.
자, 흔들어 봅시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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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멈춰라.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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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멈춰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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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만세. 얘들아, 손 들어주세요. 쿵. 한 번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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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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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쭉쭉 쿵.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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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저 뒤에서 웃고 있어. 둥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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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자, 도깨비. 더 하고 싶지만 그만하겠어요.